커피를 마시던 사람이 한동안 커피를 끊으면 몸에 생기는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카페인 금단 증상. 초기 십삼 일 동안 두통, 피로감, 집중력 저하, 짜증, 우울감 등을 겪을 수 있어요. 특히 하루 두 잔 내지 세 잔 이상 마시던 사람은 더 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수면 질 개선. 커피를 끊고 일 주 내지 이 주 정도 지나면 깊은 수면이 더 잘 이루어지고 잠들기 쉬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삼. 소화기관 안정. 커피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므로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사람은 커피를 끊으면 속쓰림, 복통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사. 혈압 안정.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혈압을 올리는데 커피를 끊으면 혈압이 조금 더 안정될 수 있습니다. 오. 에너지 리듬 회복. 카페인에 의존하던 사람이 끊으면 초반에는 피곤함을 느끼지만 한 달 정도 지나면 자연적인 에너지 리듬이 회복되어 덜 의존적인 상태가 됩니다. 육. 기분과 감정 변화. 일부 사람은 우울하거나 무기력함을 느끼지만 시간이 지나면 감정 기복이 줄고 더 평온한 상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참고로 팁을 드리자면 커피를 완전히 끊는 것이 어렵다면 점진적으로 줄이는 방식도 추천됩니다. 디카페인 커피나 허브차 등으로 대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